어, 자, 오늘은 어, 원소들의 화학결합과 물질 생성 봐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우리가 오늘 배울 거는 딱 두 가지. 요 이온결합이라는 녀석이랑 그 다음에 공유결합이라는 녀석 두 가지 딱 배울 거예요. 어, 공유결합, 이온결합 요 두 녀석 말고도 물론 뭐 금속결합이라든지 우리가 뭐 배위결합이라고 얘기하는 다른 결합들도 있지만 그런 결합들은 우리가 화학원에서 나중에 배우게 되고 통합과학에서는 요 두 가지만 간략하게 배우게 됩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이제 간단하게만 짚고 넘어가면 이온결합에서 얘기하는 이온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Na 플러스 혹은 뭐 Cl 마이너스 요런 이온들이에요. 무슨 말이냐? 이런 이온들끼리 하는 결합이 이온 결합이고, 그 다음에 공유결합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공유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뭘 공유하는 거냐면 전자를 전자를 공유하는 결합이다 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하나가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는 게 저번 수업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결합한다 라는 거는 뭘 하는 거냐면 더 안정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더 안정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더 안정되기 위해서 하는 거고, 공유결합과 이온결합은 대충 요런 애들로 이루어지는 결합인가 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고 하나씩 배워보도록 합시다. 자, 맨 처음에 나오는 거는 이온결합부터 배워볼 거예요. 자, 이온결합은 뭐냐? 자, 금속원소의 양이온과 금속원소의 양이온과 비금속 원소의 음이온 사이의 정전기적 인력으로 형성되는 화학결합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금속원소 전 시간에 배웠었죠. 그죠? 주기율표를 기준으로 약간 좌측에 있었던, 우리가 짧은 것만 두고 얘기를 했을 때 좌측에 있던 금속 원소들은 양이온이 되기 쉽다 그랬어요. 왜 그랬죠? 최외각 전자, 최외각 전자의 개수가 네 개보다 작았기 때문에 옥텟 규칙인 여덟 개 안정화를 시키려면 여덟 개를 채우는 것보단 버리는 게 훨씬 더 빠른 길이었으니까. 그래서 금속 원소는 양이온이 되고 비금속 원소는 음이온이 돼요. 자, 그래서 얘네들 사이에 정전기적 인력이다. 자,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금속 원소라는 녀석은 양이온이 되는 거고 비금속 원소는 음이온이 됐어요. 왜 양이온이 되고 왜 음이온이 됐냐? 옥텟 규칙이라는 법칙, 안정화되기 위해서 선택했기 때문에 누구는 양이온, 누구는 음이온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럼 얘네 둘 사이에서 플러스와 마이너스 서로 다른 전기가 서로 끌어당기는 힘, 인력이 작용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로 인해서 만들어지는 결합이 이온 결합이다.
이온결합의 형성. 자, 금속 원소와 비금속 원소의 원자들은 비활성 기체와 같은 전자 배치를, 비활성 기체와, 비활성 기체 어떤 애들이죠? 십팔 족 애들이죠. 그죠? 십팔 족? 십팔 족 애들은 어떤 애들이었어요? 이미 octet 규칙을 만족해서 최외곽 전자, 헬륨이라는 녀석은 이미 두 개를 채우고 그 밑에 뭐 아르곤 같은 그런 애들은 최외곽 전자 뭐 여덟 개를 다 이미 채운 상태이기 때문에 이미 안정적인 상태, 요런 상태가 되기 위해서 서로의 전자를 주고받아, 서로 주고받아 양이온과 음이온이 되어 결합한다. 되죠? 그래서 다음 넘어가 보면 간단하게 보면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왼쪽에는 양이온, 예를 들어 마그네슘이에요. 마그네슘의 원자번호 십이 번이고, 십이 번이고 당연히 전자를 열두 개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러면 가운데 플러스 십이라는 소리고 첫 번째 껍질, 두 번째 껍질, 세 번째 껍질까지 있다고 한다면 열두 개 있으니까 전자도 열두 개. 그래서 첫 번째 껍질에 두 개, 두 번째 껍질에 여덟 개, 그리고 세 번째 껍질에 두 개가 있다. 근데 이 상태는 octet 규칙을 만족하지 않았기 때문에 불안정한 상태예요. 그럼 이 녀석이 안정하게 되기 위해 선택한 거는 전자 두 개를 버리는 거죠. 요거를 버립니다. 여기서도 보면은 전자 두 개를 잃고, 그죠? 그러면 상대적으로 플러스 이, 우리가 요거를 엠지 이 플러스 이렇게 얘기하는 녀석이죠. 그죠? 이 녀석이 만들어졌다. 반면에 산소는 팔 번이에요. 팔 번. 그럼 산소가 팔 번이라는 거는 가운데 양성자 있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껍질까지 했을 때 두 개, 세 번째 할 것도 없네. 여섯 개 하면 꽉 찬 거죠. 그죠? 그러면 octet 규칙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가장 바깥쪽에 있는 껍질이 여덟 개가 되어야 하니까 그 여덟 개를 채워주기 위해서 어디선가 두 개의 전자가 들어옵니다. 두 개의 전자가. 그럼 두 개의 전자가 들어와서 음전하를 띠게 되는 거. 그래서 오, 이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되죠? 어, 요런, 요런 식으로 이제 각각의 이온이 된다라는 거예요. 양이온이 되고 음이온이 되고. 근데 여기서는 예를 들어서 얘네 둘이 결합해서 엠지오라는 산화 마그네슘을 형성한다고 하면 엠지가 전자를 아까 두 개 버렸죠. 그죠? 그 두 개 버린 전자가 얘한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얘도 안정화되면서 동시에 얘도 안정화되고 얘가 양이온이 되면서 동시에 음이온이 되는 거고 양이온과 음이온 사이에 정전기적 인력으로 인해서 얘네 둘이 결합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그림 보면은 이렇게 나타날 수 있어요. 자, 왼쪽에 있는 거는 마그네슘, 아, 나트륨이죠, 나트륨. 나트륨은 십일 번이에요. 십일 번이라는 거는 첫 번째 껍질 두 개, 뭐 첫 번째 껍질 두 개, 두 번째 껍질 여덟 개, 세 번째 껍질 하나죠. 그럼 안정화가 되기 위해선 가장 바깥쪽 껍질에 있는 하나를 버리는 게 낫겠다.
반면에 염소라는 녀석은 십칠 번이에요. 십칠 번이면 두 개, 여덟 개, 그 다음에 일곱 개가 있다라는 거죠. 그죠? 일곱 개가 있다라는 거는 어떤 거예요? 아, 얘는 하나만 더 들어오면은 안정화가 되겠네. 되죠? 우리 기억해야 되는데 나트륨 알칼리 금속이었고 염소 할로젠이었다. 알칼리의 특징, 할로젠의 특징. 그죠? 이것도 머릿속에 떠올라야 돼요. 자, 그러면 나트륨은 하나를 버렸으니까 양이온이 돼서 Na 플러스, Na 플러스가 되는 거고, 요렇게. 그 다음에 이 녀석은 이렇게 돼서 Cl 마이너스, 전자를 하나 얻었으니까 요런 형태가 되는 거다. 그래서 플러스를 띠는 덩어리와 마이너스를 띠는 덩어리가 붙는다. 뭐에 의해서? 정전기적 인력에 의해서. 그렇게 만들어진 물질이 염화나트륨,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소금이라는 녀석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는 게 이온 결합이다 라는 거 우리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온 결합으로 만들어진 물질들이 가진 특징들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수많은 양이온과 음이온이 연속적으로 결합한 결정으로 이루어져 있다. 자, 여러분 결정 그림 살짝만 먼저 보고 오면은 이렇게 생긴 녀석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 플러스 띄는 이온, 마이너스 띄는 이온이랑 붙었죠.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띄는 애 뒤에 또 플러스 띄는 애 또 붙을 수 있고, 마이너스 붙을 수 있고, 플러스 붙을 수 있고, 아래쪽으로도 쭈쭈쭈쭈쭉. 그럼 이게 거대한 하나의 덩어리를 이루는데, 이제 우리가 이렇게 생긴 구조를 결정이라는 구조로 부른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되죠, 그죠? 다시 돌아가 보면 수많은 양이온과 음이온이 연속적으로 결합한 결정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리고 전기적으로 중성이다. 아니, 양이온이랑 음이온이랑 만나면 당연히 중성이죠. 그죠? 그러면 요게 딱 개수가 딱딱 맞게끔 떨어져서 다 합쳤을 때 영이다 라는 얘기. 그 다음에 녹는 점과 끓는 점이 매우 높아 실온에서 고체 상태다. 여러분, 요거는 우리가 뭐 단순 암기하는 문장이 아니에요. 요 문장은. 자, 생각을 해봅시다. 녹는다, 끓는다, 상태 변화죠. 상태 변화라는 건 뭐 고체가 액체로, 액체가 기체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러면 고체가 액체가 되고 액체가 기체가 되고 혹은 반대로 되는 과정이 일어나는 건 뭐냐? 바로 입자, 분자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녹는 점과 끓는 점이 매우 높다라는 거는 필요한 온도가 많다라는 거고 필요한 에너지가 높다라는 거고, 그 말은 입자와 입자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기 위해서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녹는 점과 끓는 점이 매우 높아. 그 말은 분자와 분자 사이의 거리가 쉽게 멀어지지 않아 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니면 분자와 분자 사이의 거리를 멀어뜨리기 위해서 많은 양의 에너지가 필요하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죠. 되죠, 그죠? 그래서 녹는 점과 끓는 점이 매우 높아 실온에서는 고체다.
그러니까 액체나 기체의 상태로 가기에는 굉장히 많은 에너지가 필요한데 실온에서는 그 정도의 에너지는 공급받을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고체 상태로 아직 있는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이유를 알아야 돼요. 왜? 왜 녹는 점과 끓는 점이 높을까? 이온결합 물질은 왜 이게 높을까? 자, 이거는 이렇게 생각하면 좋아요. 자, 바로 강한 정전기적 인력. 간단하게 생각해보면 플러스라는 양이온 옆에 음이온 붙고 양이온 붙고 음이온 붙고 이것만 있는 거 아니죠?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음이온, 양이온, 양이온, 음이온, 그죠? 뭐 음이온, 양이온, 양이온, 음이온 이렇게만 간단하게만 해보면 요 가운데 있는 요 입자가 뭐 멀어져서 액체가 되고 기체가 되려면 이 사방에서 잡고 있는 정전기적 인력을 다 뿌리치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필요한 에너지가 굉장히 높다. 그래서 녹는 점과 끓는 점이 높다. 그죠? 그러다 보니 실온에서는 대부분 고체 상태로 존재하더라 라는 거 우리 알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 해야 되는 거는 물에 잘 녹는다. 요거 물에 잘 녹는다. 그러면 우리가 간단하게 물이라는 녀석에 대해서 먼저 봐보도록 하죠. 물. 자, 우리가 알고 있는 물은 뭐죠? 그죠? 화학식으로 여기 있는 요 그림인데, 아이고, 여기 있는 요 그림이에요. 요 아래쪽에 있는 그림. 그래서 화학식으로 간단하게 먼저 봐보면 에이치 투 오죠. 에이치 투 오. 에이치 투 오. 뒤에 가서도 배우겠지만 이 녀석은 공유결합을 한 물질이에요. 공유결합. 그런데 일단은 그런 거 모르고 그냥 했을 때 가운데에 기본적으로 산소가 있고 그 다음에 수소가 요렇게 양옆으로 요렇게 붙어있는 구조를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되죠? 그런데 요런 것도 봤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산화탄소의 구조를 그릴 때는 가운데 C를 그리고 양쪽에, 아이고 너무 크다. 요만큼 요만큼 이렇게 해서 O를 이렇게 두 개 그리거든. 그러면 사실상 위에 있는 녀석과 아래에 있는 녀석은 둘 다 똑같이 가운데 센터에 누구 하나 자리 잡고 있고 양쪽 사이드에 다른 애 두 명이 붙은 거예요. 그죠? 그런데 모양이 달라. 이 녀석은 쉽게 얘기하면은 그냥 같은 직선상에 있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얘는 뭔가 이렇게 찌그러져 있어요. 얘는 뭔가 찌그러져 있어. 그럼 이게 왜 이런지를 조금은 알고 가는 게 좋은데, 우리가 전자를 끌어당기는 힘이라는 게 있어요. 어... 아니, 전자를 끌어당기는 힘이 있는데 우리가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거를 전기 음성도 라고 얘기를 해요. 전기음성도. 그런데 이 전기음성도의 값, 근데 사실 값까지는 몰라도 되고 괜찮아요. 산소의 전기음성도가 수소의 전기음성도보다 더 강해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산소라는 녀석이 전자를 끌고 가는 힘이 수소에 비해서 더 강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전자를 산소 쪽으로 더 많이 끌고 가다 보니 전자는 마이너스를 띠는 녀석이니까 산소 쪽이 약간 마이너스 전하를 띠게 돼요. 상대적으로 수소 입장에서는 전기음성도가 강한 산소를 만나버리는 바람에 자신이 가진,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전자를 더 많이 끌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나는 상대적으로 플러스를 띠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런 녀석이 어, 어떤 특징을 가지냐면 하나의 분자 안에서 어디는 마이너스, 어디는 플러스라는 전기적인 성질을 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거를 우리가 극성 분자라고 얘기를 해요. 극성 분자. 그래서 물이라는 녀석은 대표적인 극성 분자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온결합 물질이 왜 물에 잘 녹냐면 우리 그림에서 보다시피 양이온, 음이온, 양이온, 음이온 하나씩 싹 붙어있잖아. 그런데 요 양이온이라는 녀석을 떼고 갈 때는 요 마이너스를 떼고 있는 산소 쪽이 쫙 둘러싸는 거예요. 이렇게. 반대로 음이온을 띠는 녀석은 플러스를 띠는 수소 쪽이 쫙 둘러싸서 쉽게 쉽게 분리가 될 수 있다. 굉장히 잘 녹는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되는 거를 수화됐다라고 얘기합니다. 수화. 되죠? 그죠? 요거 우리 꼭 알고 있고, 다시 앞으로 넘어가서 보면은, 그렇죠. 그 다음에 외부에서 힘을 가하면 쉽게 쪼개지거나 부스러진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요 그림으로 얘기를 해줄게요. 자, 요거는 이제 망치 가지고 위에서 내려친 거예요. 내려친 건데 요 이제 요걸 기준으로 친 거야. 치면은 물론 요렇게 정확하게 칠 수는 없겠지만 <laughs> 한 칸이 밀려난 거예요, 아래쪽으로. 근데 밀려났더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같은 전하를 띠는 입자들끼리 마주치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사이에서 척력이라는 힘이 작용을 하겠죠. 그죠? 서로 밀어내니까. 그래서 얘네들이 쉽게 떨어진다, 쪼개진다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보면은 여기서 외부에서 힘을 가하면 쉽게 쪼개지거나 부서진다 라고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기전도성 마지막으로 보면은 전기가 얼마만큼 잘 통하냐라는 건데, 고체는 전기전도성이 없어요. 그러니까 전기가 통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전기가 통한다라는 거는 이온이라는 녀석이 움직이거나 아니면 전자라는 녀석이 이동이 있어야 되는데, 고체 상태에서는 요 다음 그림과 같은 요런 결정 상태로 확 그냥 굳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온이라는 게 따로 돌아다니질 않아요. 그냥 묶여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기가 통하지 않아요. 하지만 액체나 수용액 상태에서는 아주 잘 통한다. 액체나 수용액 상태에서는 아주 잘 통한다. 액체라는 녀석은 녹았다는 거죠. 그럼 이 결정이 녹았으면 입자와 입자 사이가 거리가 멀어지는 거니까 얘네가 따로따로 돌아다니게 되면서 전기가 통할 수 있다. 이온이 이동을 할 수 있으니까 자유롭게. 반면에 수용액이다. 그러면 아래과 아래와 같은 그림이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이것도 양이온과 음이온이 자유롭게 이동을 할 수 있으니까 전기가 통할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그림을 보면은 아래쪽 그림 이번에는 볼게요. 그래서 자, 요 녀석을 물에 녹여요. 물에 녹이게 되면 양이온과 음이온이 동동동 떠다닌다. 이런 거 이제 중학교 때 했었죠, 우리. 그래서 이렇게 돼서 전원을 꽂아요. 마이너스극, 플러스극. 그럼 마이너스극에서는 염소이온이 이쪽으로, 염화이온이 이쪽으로 쏠리고, 플러스극으로는, 아니, 마이너스극으로는 수소이온이, 플러스극으로는 염화이온이 이쪽으로 쏠리면서 전류가 흐른다 라는 거죠. 그래서 양이온 쪽은 마이너스극, 음이온 쪽은 플러스극으로 이동하여 전류가 흐른다. 그러니까 수용액 상태에서, 수용액 상태에서는 전류가 잘 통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요 그래프, 요거 시험에 되게 잘 나오는 그래프인데 하나 봐둡시다. 요건 뭐냐? 이온결합한 물질의 온도에 따른 전기 전도도의 변화를 나타낸 그래프예요. 자, 간단하게 보면은 전기 전도도가 없어요. 요때까지 없다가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갑자기 전기 전도도가 생겼다. 그럼 여긴 뭐냐? 여기 적혀있는 요 T, 요 온도는 뭐냐? 바로 우리가 녹는 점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다. 왜요? 녹는 점 전에는 고체죠. 그죠? 그럼 고체였기 때문에 이온결합 물질은 전기 전도도가 없어요. 반면에 여기 액체가 되고 나서부터는 전류가 통한다, 가능하다 라는 거 우리가 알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그래프 우리 기억해주고, 어, 참고로 소금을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는 녹이는 게 불가능해요. 사실 녹는 점이 얼마만큼 높냐면 거의 팔백 도 가까이 돼요. 팔백 도가 넘어요. 그러면 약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소금은 다 물에 녹여서 수용액 상태로 우리가 먹는 거지 요거를 얘기하는 건 아니다. 그죠? 우리가 녹인다고, 우리가 실제로 녹이는 건 너무 힘든 작업이에요. 그래서 그만큼 이온결합 물질은 녹는 점이 높다. 음, 끓는 점도 높다. 그래서 그 정도 알아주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공유결합 한번 해보죠. 공유결합. 자, 공유결합은 비금속 원소와 어, 비금속 원소의 원자 사이에, 그러니까 비금속끼리 하는 거예요. 끼리의 전자쌍이라는 녀석을 공유하여 형성되는 화학결합. 자, 이건 무슨 말이냐? 네가 가진 전자, 내가 가진 전자를 하나씩 꺼내는 거예요. 하나씩 꺼내서 쌍을 이루고, 그리고 그거를 전자를 공유해서 만들어지는 결합이다. 어떤 거냐? 자, 비금속 원소의 원자들은 비활성 기체와 같은 전자 배치를 이루기 위해, 옥텟 규칙을 만족한 안정적인 상태가 되기 위해 각각의 전자를 내놓아. 그러니까 네가 가진 거, 내가 가진 거를 내놓아서 전자쌍을 만들고, 그러니까 네가 하나 꺼냈고 내가 하나 꺼냈으면 요 두 개 세트를 요걸 전자쌍이라고 하는 거예요. 뒤에 그림 가서 다시 볼 거예요. 전자쌍을 만들고 그 전자쌍을 공유하여 결합한다. 그래서 공유 결합이에요. 앞에서 맨 앞에서 얘기했듯이 결국에 전자라는 녀석을 공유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결합이다 라는 거. 그래서 자세 그림을 한번 봐보면 이렇게 대표적인 게 물이에요. 물. 아까 우리 앞에서 했지만, 자, 음. 가운데에 있는 산소, 산소는 팔 번입니다. 팔 번이니까 첫 번째 껍질에 두 개, 두 번째 껍질에 몇 개 있겠어요? 여섯 개 있겠죠. 그럼 얘가 안정화가 되기 위해서는 두 개의 전자가 더 필요해. 더 들어가야 돼. 그래야 팔을 만족하고 안정적으로 되니까. 그리고 양쪽 사이드에 있는 수소는 하나예요. 하나. 그러니까 일 번이니까 전자를 하나 가지고 있어. 그러면 하나 가진 애가 안정화가 되기 위해선 첫 번째 껍질은 두 개까지만 차니까 하나만 더 있으면 돼, 얘네도. 그럼 어떻게 하는 거냐? 수소가 자기가 가진 하나를 내보내. 아, 버리는 건 아니고 내보내고, 산소도 자기가 가진 하나를 내보내요. 그러면 크로스가 돼서 요렇게 요렇게 위치를 하는 거야. 하나는 수소 거, 하나는 산소 거. 그럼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마치 수소 입장에서도 두 개가 있는 것처럼. 그럼 옥텟 규칙 만족했으니까 안정한 거고, 산소 입장에서도 요 작업을 왼쪽 수소와 오른쪽 수소 두 군데에서 하다 보니까 두 개의 전자가 더 생긴 꼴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옥텟 규칙을 만족해서 안정적인 상태. 그리고 요렇게 서로 하나씩 꺼낸 이 녀석을 우리가 공유 전자쌍이라고 한다. 되죠, 그죠? 요 정도까지만. 그래서 보면은 네온과 같은 전자 배치를 이루면 안정해진다. 왜 네온이겠어요? 여기 팔 번. 팔 번인데 전자가 두 개 더 들어와서 십 번이 됐죠. 그죠? 전자 원소 상으로만 따지면. 그래서 네온. 여기는 전자가 두 개가 돼서 안정화가 된 거니까 마치 헬륨의 전자 배치와 똑같다. 헬륨이 이 번이니까 그죠? 두 개죠, 전자가. 그래서 요렇게 되는 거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면은 공유결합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요 플로린 같은 경우에는 요 녀석 요렇게 한 쌍이 있는 건데, 요 산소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보면 요렇게 요렇게 두 개예요, 두 개. 요 질소는 세 개. 그래서 여기는 일중결합, 이중결합, 삼중결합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물론 자세히는 몰라도 되지만 어, 일, 일중, 이중, 삼중 결합 중에 가장 센 결합이 뭐냐? 그럼 당연히 삼중 결합이 제일 세요. 그리고 뭐 또 굳이 얘기를 하자면 뭐 원자들 사이에 사이의 거리는 누가 제일 가깝냐라고 한다면 당연히 삼중이 제일 가까워요. 그러니까 더 센 힘으로 끌어당기니까 두 원자들 사이의 거리도 그만큼 더 가깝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 요 정도 우리가 알고 있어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공유결합 물질의 특징. 자, 일정한 개수의 원자가 결합한 분자로 이루어져 있다. 자, 이건 무슨 말이냐? 앞에 이온결합 물질은 분자가 아니라 결정이라는 구조로 있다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는 그렇지가 않다. 분자의 구조를 하고 있다. 분자. 중요하고, 그 다음에 실온에서 대부분 액체나 기체 상태. 자, 그럼 아, 다시 생각해보면 아까 이온결합 물질은 대부분 고체였는데 얘는 기체다. 그럼 그 말은 녹는 점이나 끓는 점이 상대적으로 낮다라는 거예요. 그죠? 녹는 점과 끓는 점이 상대적으로 낮다라는 거는 분자 사이의 인력이 굉장히 약하다. 쉽게 거리가 멀어질 수 있다. 그렇게 되니까 실온에서 대부분 액체나 기체로 존재한다. 되죠? 그죠? 그다음 대부분 물에 잘 녹지 않는다. 왜냐하면 이온이 아니니까. 왜냐하면 아까 걔네들이 이온결합 물질이 잘 녹을 수 있었던 건 물이라는 녀석이 한쪽은 마이너스 한쪽은 플러스라는 전기를 띠는 극성 분자고, 거기에 더불어서 이온이라는 녀석도 플러스 마이너스 전기를 가지니 얘네가 얘를 둘러싸면서 수화가 되면서 잘 녹을 수 있었는데, 얘네는 애초에 뭐 이온, 플러스 마이너스 이온이 있는 물질들이 아니기 때문에 물에 잘 녹지 않는다. 그런데 예외는 있다. 뭐냐? 보면은 설탕, 염화수소, 암모니아. 염화수소 뭐 이거 물에 녹이면 염산이고, 암모니아, 암모니아 수 다 알죠, 그죠? 설탕 물에 잘 녹는 거 다 알고. 그 다음에 전기 전도성이 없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예외가 있어요. 예외가 있는데 예외가 바로 흑연이라는 물질입니다. 흑연. 흑연은 예외로 전기가 잘 통한다 라는 거 알고 있어주고, 근데 물에 잘 녹지 않고 이온도 없고 하니까 당연히 전기 전도성이 없는 거예요. 그죠? 음. 그래서 그림 간단히 봐보면 이렇게 같은 뭔가 아까 앞에서의 결정 그림처럼 보이지만 여기에는 요 입자 하나하나에 플러스 마이너스 이온이라는 게 없어요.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전극을 꽂으니까 전혀 이 녀석들의 이동이 없죠. 그죠? 아까는 뭐 엔에이는, 엔에이 플러스는 이쪽으로, 뭐 씨엘 마이너스는 뭐 이쪽으로 이렇게 막 이동을 했는데 그런 거하고 관계없이 이동을 하지 않는다. 그 말은 전기가 통하지 않는다. 전기 전도성이 없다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거고, 전하를 띠지 않는 입자인 이온이 생성되지 않으므로 이온이 생기지 않으니까 전류가 당연히 흐르지 않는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다. 음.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그 이온결합이랑 공유결합 그리고 그 물질들이 가진 특징들 나왔는데, 아, 했었는데, 어, 별로 어렵지 않아요. 내용은 어렵지 않고 우리가 암기해줘야 될 부분은 꼭 꼼꼼하게 암기를 해줘서 나중에 중간고사, 기말고사 볼 때 틀리지 않고 백 점 맞을 수 있도록 합시다. 네, 오늘도 고생하셨어요.